자, 김정구 회장님이 아, 정상까지 올라가면은 천 원짜리 아이스케이크 하나씩 드린답니다. 자, 약속했어요. 히말라야 산보다 더 험하, 험합니다. 오, 악산, 최악의 악산. 히말라야, 히말라야 부엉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 봉이 있나? 보자, 우리 이쁜이들 땀이 엄청나.
야, 오늘 드론은 안 가지고 그거만 가졌어?
드론 있지 여기. 아, 이따, 이따 찍어. 아,
저기가 어주기 잘해. 저 빨간 집 있지?
앞으로 한 백 미터 남았나?
선인네가 유명한 집이야.
어, 이백 미터?
근데 부분은 힘들어서.
어. 우리 김, 김종만 관장님 여기 좀 봐봐. 그런 걸 왜 그러냐고. 아, 멋있어. 짱이요. 짱이요. 어.
나중에 가라고.
자, 여기 보세요.
앉아야 돼, 여기 앉아야 돼.
자,
안 보여, 안 보여.
건우씨, 여기, 아, 다 모였네. 열세 명, 나 빼고 열세 명, 총 열. 화이팅! 하나, 둘. 화이팅! 부엉산 정상에서 바라본 조망입니다. 아주 멀리 금강이 보이고, 여기는 금산군 제원면 천내리 부엉산 정상입니다. 이야, 먹을 것도 많이 지어놨다.
아, 웬일이야?
음,
과일 좀 먹어야 돼. 아, 건강이 좋아졌네, 이거?
하나만. 정이 많아서 두 개씩도 주려고. 하나 누구 가져가.
아, 점심 다 먹었다.
와, 낭떠러지 길이야, 낭떠러지 길. 낭떠러지 길 조심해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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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어지러워. 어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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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질. 어지럽구나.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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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흔들립니다.
마음으로 우리 금이호 산울림 음, 하면은 내가 금이호 하면 산울림으로 건배제의를 하겠습니다. 금이호!
산울림! 건강하세요. 자, 지금부터 우리 진덕기 친구의 아, 노후 특별자금 마련을 위한 우리 재테크 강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우리 노, 노후 생활을 아주 용돈을 자기 용돈을 자기가 벌면서 잘 생활할 것인지, 여기에 대한 우리 노후 생활의 재테크의 비법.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
자, 박수!
박수! 박수!
이제 내가 그 한 사 년 정도 이제 시골 들어가서 생활하다 보니까 그 마을에 이제 체험을 내가 저 운영하고 하다 보니까 아, 이제 길이 많이 보이는 거야.